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맨 마지막 부분이죠. 이 본문에서 이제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혹시 자기들에게 보복할까 두려워해서 그 아버지가 생전에 이런 말을 했다라고 거짓말을 고하는 장면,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요셉이 그들을 위로하죠. 이러한 장면과 마지막은 요셉이 몇 세까지 살았고 또 죽을 때 어떤 유언을 남겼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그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 절은 뭐냐 하면, 이 요셉이 그 자손들에게 맹세시켜 이르되 그들이 그 나갈 때에, 출애굽할 때에 반드시 출애굽하게 될 건데 출애굽할 때에 자기의 뼈를, 자기의 해골을 이 애굽 땅에 놔두지 말고 메고 올라가서 그 가나안 땅에 장사하겠다고 어, 그렇게 맹세하라고 맹세를 시켰다는 장면이 맨 마지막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그러고 이 창세기가 끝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는 이 구조를 통해서 출애굽기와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월이 흘러 진짜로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출애굽하는 시기가 도래하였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애굽에서 이 요셉의 뼈를 메고 나왔다고 하는 기사가 뒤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그 창세기는 과거 인류와 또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책인 동시에 또한 그 이스라엘 민족의 미래에 대한 약속의 책이고 인류의 미래에 대한 약속의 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인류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갔지만 결국 그들은 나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고 그 땅에서 영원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소망이, 약속이 들어있는 책이 바로 창세기예요. 더 나아가면 비록 하나님 앞에 인간이 범죄함으로 에덴 동산에 쫓겨나서 죽음을 맞이하고 또 죽음 이후에 영원한 고통 가운데 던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 처해졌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영원한 약속의 땅, 영원한 정말 회복의 땅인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에서 그곳에서 영원토록 복락을 누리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 예표가 들어있는 책이 또한 이 창세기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그 요셉은 영원한 그 미래를 바라보며 소망 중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그는 보았습니다. 물론 살아서 육체 가운데 본 것은 아니지만 그의 뼈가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지는 어떤 옮겨짐으로써 그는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성, 성취되는 것을 뭐 뼈로 이렇게 죽은 이후에 볼 수 있었겠죠. 또 비록 이 땅에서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품에서 그런 어떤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죠. 소망 중에 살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에 따른 소망을 마음에 품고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면 반드시 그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으로 말미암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 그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소망을 놓지 않는다면 반드시 그 소망이 이루어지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니 환난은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함을, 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함을 믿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환난 중에도 기뻐한다. 세상 사는 게 고난스러운 일이고 환난 가운데 살아가는 아주 고통스러운 일이죠. 뭐 연세 드신 분들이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보면 아유, 늙으면 죽어야지, 빨리 죽어야지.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요, 늙지 않아도 죽어서 하나님 나라 가는 건 오히려 복된 일일 수 있어요. 세상 사는 건 늙은 자에게나 젊은 자에게나 모두에게 힘겨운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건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을 주시지만 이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환난을 인내함으로써 연단받음으로써 마침내 소망에 이르기에 합당한 자로 변화되고 성숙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을 이루어가는 과정인 것이고, 또 소망을 이루기에 합당한 자로 성숙되는 과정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는 과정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그리고 사는 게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중에 있을지라도 늘 이 소망을 바라보며 늘 즐거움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소망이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약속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함께 보며 함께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